가까울수록 쉽게 다치고 멀어질수록 쓸쓸해지는 게 인간관계입니다. 사람 사이 관계 속에서 마음을 다치지 않게 지키는 현명한 거리의 법칙들입니다. 모든 말에 상처받지 않기. 누군가의 말이 곧 내 진실은 아닙니다. 마음속까지 들이지 말고 귀 언저리쯤에서 가볍게 흘려보내세요. 모든 부탁에 yes하지 않기. 거절은 미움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경계입니다. 누구의 부탁에도 내 시간을 먼저 생각하세요. 내가 무너지면 누구도 지켜줄 수 없습니다. 가까운 사람일수록 예의를 잃지 않기. 편하다는 이유로 무례해지지 않도록. 가까운 사이일수록 작은 존중이 관계를 더 오래가게 만듭니다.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거리는 사람을 밀어내는 선이 아니라 서로를 지키는 온도의 선입니다. 오늘은 조금 더 나를 위해 선명한 거리를 그려보세요. 그 거리가 당신의 마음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